정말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에이에이에이, 에이에이에이 플러스 그리고 최상급 등급 뭐가 달라요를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. 근데 우선은 가격이 다르죠. 그래서 최상급은 에이에이에이 플러스보다 사십에서 아니면 두 배 정도 이상 가격이 높은 음, 남다른 퀄리티를 가진 게 최상급이에요. 지금 이 제품이 삼 밀리미터 최상급 제품이에요. 이제 최상급 제품은 구의 모양도 좋아야 되고 컬러도 좋아야 되고 그리고 면도 깨끗해야 되고 무엇보다 광은 정말 좋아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선별하는 게 최상급이에요. 이렇게 최상급이고, 이제 에이에이에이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제품이 에이에이에이 플러스 제품이에요. 에이에이에이 플러스 제품은 어, 최상급에서는 보다는 살짝 아쉬운, 광도 조금 뭔가 아쉽고 어떻게 보면 최상급 같은데 그래도 이제 매의 눈으로 봤을 때, 제가 봤을 때 아, 이건 최상급으로 팔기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다 하는 것들이, 하는 진주들이 에이에이에이 플러스예요. 이렇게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. 살짝 광이 더 좋고 살짝 광이 더 좋고 이제 퀄리티가 조금씩은 다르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나는 정말로 좋은 진주 한 줄을 하고 싶다, 그런 분들은 무조건 최상급을 선택해 주세요. 저희 채시현 진주 최상급은 조금 남다릅니다. <laughs> 최상급을 선택해 주시고요. 그리고 어, 나는 정말 편안하게 어, 나는 편안하게 그냥 착용할 거다 하시면 에이에이에이 플러스 하셔도 최상급보다 살짝 못 미치는 정도의 그런 퀄리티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진주를 거의 일상, 일상에서 거의 진주를 착용하지 않은 날이 없거든요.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에이에이에이 플러스 제품 좋을 것 같아요. 특히나 롱 사이즈나 이렇게 로프 목걸이를 하게 되면 이렇게 세 줄 하실 수 있잖아요. 작은 사이즈. 이 작은 사이즈 세 줄 하면 어떤 옷에다가 해도 굉장히 센스 있거든요. 네, 그런 용도로 하실 때 에이에이에이 플러스나 에이에이에이 제품 선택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요. 그러면 에이에이에이 플러스와 에이에이에이는 어떤 게 다르냐면 에이에이에이 플러스와 에이에이에이는 많은 금액 차이가 나진 않아요. 그 이유는 저희가 이제 에이에이에이 플러스에서 보다 보면 좀 뭔가 아쉬운, 또 <laughs> 이 중에서도 이렇게 한, 이렇게 다 선별이 되어서 왔지만 이 중에서도 뭔가 아쉬운 그런 진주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그 진주들을 빼서 판매하는 게 에이에이에이 등급이에요. 그래서 가장 수량이 적은 건 사실 에이에이에이 등급이죠.